이것을 알면 당신도 진정한 8090 세대. 혹시 삐삐, 카세트테이프 같은 단어를 들으면 마음속 어딘가가 울리시나요? 지금 20대들은 전혀 모르는 오직 8090 세대만이 공감할 수 있는 추억의 아이템들을 모아봤습니다. 만약 이 중 하나라도 안다면 축하드립니다. 당신은 찐 8090 세대입니다. 1. 삐삐 숫자로 마음을 전하던 무선 호출기. 2. 카세트테이프 연필로 되감아 듣던 아날로그 음악의 상징. 3. 워크맨 길거리에서도 음악을 즐길 수 있게 해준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. 4. 다이얼 전화기 손가락을 돌려 번호를 누르던 추억의 전화기. 5. PC통신 천리안 하이텔로 접속해 텍스트로만 소통하던 온라인 세상. 6. 새롬 데이터맨 PC통신에 접속할 때 필수였던 프로그램. 7. 공중전화카드 동전 대신 사용하던 플라스틱 카드. 8. 따조 과자 봉지 속 작은 원형 장난감. 9. 종이 인형 종이 옷을 오려 입히며 놀던 추억의 인형. 10. 국민학교 지금의 초등학교를 부르던 이름. 이 밖에도 가정통신문에 붙어있던 스마일 스티커, 컴퓨터 학원에서 배우던 한메타자교사 등 우리에게만 익숙한 물건들이 참 많습니다. 당신의 추억 속에는 어떤 물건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? 댓글로 함께 이야기해보세요.